포드세일즈서비스코리아가 내년 일월 일일자로 임원 네 명의 승진인사를 단행한다고 이십구일 밝혔다. 이번 승진인사로 김경진 오퍼레이션, 품질 총괄 상무는 전무, 조은옥 영업기획부장, 임태순 차량물류센터 운영 및 품질관리 부장, 이굉찬 아시아퍼시픽 구매본부 협력업체 기술지원 총괄 부장은 각각 이사로 승진한다. 다양한 사업 영역에 걸친 승진 인사를 통해 이천십팔 년 품질과 소비자 만족 강화를 꾀한다는 게 회사 설명이다. 김성윤 기자 사이. 오토 오토타임즈. 코. 케아 송년특집년 자동차업계 열대 뉴스 송년특집 자동차업계 판매 목표 얼마나 달성했나 하이빔 경차의 전성시대는 끝났나 르노삼성 임직원 합창단 창단.